꼬마기사와 불 뿜는 공룡. 꼬마 기사는 깜짝 놀랐어요. 산꼭대기에서 불길이 활활 치솟고 있었거든요.
공룡이 불을 내뿜고 있는 게 분명해.
임금님은 꼬마 기사들의 형들을 불러놓고 우리 성이 위험에 빠졌는데도 아무도 공룡을 잡으러 가지 않느냐며 혼을 냈어요. 꼬마 기사는 결심했죠.
내가 가서 공룡을 물리쳐야지. 꼬마 유령이랑 같이 가면 될 거야.
꼬마 기사는 헐레벌떡 꼬마 유령의 집으로 갔어요.
꼬마 유령아, 빨리 나와. 우리 불 뿜는 공룡을 잡으러 가자.
잠깐만 기다려. 꼬마 기사와 꼬마 유령은 함께 길을 떠났어요. 산꼭대기에서 공룡이 커다란 불을 내뿜고 있었어요. 목마를 탄 꼬마 기사는 꼬마 유령과 함께 산꼭대기로 올라갔어요.
무서워. 난 안 갈래.
꼬마 유령은 덜덜 떨며 말했어요.
꼼짝 마라. 꼼짝 마.
꼬마 기사는 나무칼을 들고 공룡에게 다가갔어요. 공룡이 딸꾹질을 할 때마다 입에서 불이 뿜어져 나왔어요. 꼬마 기사는 공룡이 불을 내뿜는 이유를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
공룡, 내가 딸꾹질을 멈출 수 있도록 도와줄게. 열을 셀 때까지 숨을 쉬지 마. 알았지? 하나, 둘, 셋.
공룡은 열을 세기도 전에 또 딸꾹질을 하고 말았어요. 꼬마 기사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저 웅덩이 물을 몽땅 마시는 거야. 그동안 절대로 숨을 쉬면 안 돼.
공룡은 웅덩이 물을 벌컥벌컥 마셨죠. 하지만 딸꾹질은 멈추지를 않았어요. 그때 마침 무서워서 숨어있던 꼬마 유령이 나타났어요. 공룡이 그만 깜짝 놀라 비명을 질렀어요.
<laughs> 내 친구 꼬마 유령이야. 공룡아, 그런데 내 딸꾹질은 어디로 갔어? 우와, 딸꾹질이 멈췄어. 공룡도 뛸 듯이 기뻐했어요. 공룡아, 넌 이제 이 산꼭대기에서 살 수가 없어. 우리 형들이 너를 잡으러 올 거야.
꼬마 기사의 말을 듣고 공룡은 울상을 지었어요. 그때 꼬마 유령이 말했어요.
그럼 나랑 같이 살자.
공룡아, 앞으로는 불을 절대 내뿜지 마. 꼬마 유령의 집이 몽땅 불타버릴 수도 있을 테니까 말이야.
괜찮아. 우리 집은 돌로 지었어.
세 친구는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걸어갔어요. 불을 내뿜던 공룡은 어떻게 됐을까요?
딸꾹질이 멈추지 않아 속상하고 힘든 시간을 보냈던 공룡은 우리 친구들이 보는 것처럼 새 집에서 자신이 어려울 때 도움을 주었던 꼬마 유령과 꼬마 기사와 함께 행복하게 지냈답니다. 꼬마 기사와 불 뿜는 공룡 이야기 여기서 끝!
안녕 친구들, 스토리아트 시간이에요. 오늘 선생님이 들려준 이야기 잘 들었어요? 자, 꼬마기사와 불 뿜는 공룡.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친구들하고 같이 불 뿜는 공룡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흔들어도 불을 뿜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 여기 있는 구멍으로 <laughs> 불 뿜는 것처럼 보이나요? 자, 이 공룡을 한번 패키지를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선생님하고 불 뿜는 공룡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시작!
친구들, 패키지 안에서 재료를 꺼내 준비해 주세요. 색종이와 휴지심을 준비해 주세요. 자, 휴지심을 길게 풀칠해주고 색종이로 돌돌돌 말아서 공룡의 얼굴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색종이를 휴지심에 잘 맞게 쓱쓱쓱 풀칠한 곳에다가 붙이고 돌돌 말아서, 자, 색종이가 남으면 다시 풀칠을 해서 붙여줄게요.
자, 스틱 글루가 아니라 선생님하고 같은 글루를 쓰는 친구들은 마를 때 동안 조금 시간이 걸려요. 글루가 다 말랐어요. 자, 딱 붙었죠? 그러면 이번에는 휴지심 길이에 맞게 색종이를 오려볼게요. 가위로 조심조심 돌돌돌돌 굴려가면서 가위질을 해주세요. 다 깨끗하게 잘렸나요? 두 장의 티슈 페이퍼를 선생님은 반으로 접어볼 거예요. 그리고 겹쳐 접은 두 장의 티슈 페이퍼를 반으로 잘라볼게요. 반으로 접어서 오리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그냥 넓게 펴서 반으로 잘라주면 돼요. 반으로 잘라진 티슈 페이퍼를 이번에는 길쭉길쭉하게 잘라볼게요. 자, 이 티슈 페이퍼를 어디다 쓸까? 어디다 사용하는 걸까? 한번 궁금해하면서 한번 잘라보세요. <laughs> 다 잘랐나요? 길쭉하게 자른 티슈 페이퍼를 휴지심 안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자, 주황색, 노란색 번갈아 가면서 선생님은 붙여줄 거예요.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색의 티슈 페이퍼를 번갈아 가면서 붙여주면 돼요. 자, 안쪽에다가 풀칠을 해주고, 자, 안쪽에다가 주황색, 노란색, 주황색, 노란색, 자, 번갈아 가면서 붙여주세요. 자, 선생님처럼 안에다가 다 붙였나요? 이번에는 공룡의 눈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커다란 폼폼이 두 개에다가 눈알을 한번 붙여줄게요. 자, 글루를 조금 짜서 자, 붙여주고, 글루가 마를 때 동안 조금 기다려주세요. 자, 글루를 짜서 붙여주고 두 개의 눈을 완성했어요. 두 개의 눈을 휴지심 끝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자, 얼굴이 되는 휴지심 끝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펌펌이에다가 글루를 묻혀주고, 자, 휴지심, 얼굴이 되는 휴지심에다가 끝쪽에다가 붙여줄게요. 자, 나머지 한쪽도, 자, 눈을 양쪽을 귀엽게 같이 한번 붙여주세요. 자, 글루가 마를 때 동안 잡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짠! 어때요? 자, 멋진 두 눈을 가진 공룡 얼굴이 완성됐어요. 자, 이번에는 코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콧구멍은 우리도 다 두 개예요. 공룡도 두 개래요. 자, 멋지게 작은 폼폼이를 앞쪽으로 붙여주면 귀여운 크롱크롱이랑도 비슷하게 생겼다. <laughs> 자, 멋진 공룡 얼굴 완성. 다 만든 공룡 얼굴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자, 유성 사인펜하고 자, 집에 있는 스티커를 가지고 한번 꾸며주세요. 자, 선생님도 스티커를 가지고 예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공룡을 꾸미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공룡 얼굴 입부분에 붙어있는 티슈 페이퍼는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 걸까요? <laughs> 눈치챈 친구들도 있을 텐데 바로 불을 내뿜고 있는 모습을 표현한 거예요. 친구들 보기에도 그렇게 보이나요? 스티커로 예쁘게 꾸몄다면 이번에는 유성 사인펜으로 빈 공간에 예쁜 그림을 그려 넣어 볼게요. 선생님은 한번 별을 그려 볼게요. 자, 반짝반짝 별을 한번 그려 넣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그림을 그려 넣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예쁘게 그려 넣어 보세요. 점점 공룡이 멋지게 변하고 있나요? 드디어 불을 뿜는 멋쟁이 공룡이 완성됐어요. 이제 한번 놀아볼까요? 바람을 후 불어넣으면 공룡 입에서 불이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이나요? 친구들 오늘 활동 재미있었나요? 바람을 훅 하고 계속 불어넣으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집에 있는 미니 선풍기나 바람이 나오는 곳에 공룡을 가만히 가져가 보세요. 재미있게 가지고 놀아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